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이 화입니다. 오늘은 텐텐 뉴스를 할 건데요. 텐텐 뉴스인데 텐텐 뉴스는 한 개만, 텐텐은 한 개만 먹어야 된다는 주의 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주의 이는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됩니다. 그러면 설사가 나올 수 있으므로. 이것은 땡땡 마켓에서 산 거인데요. 엄청 비쌉니다. 어쨌든 어린이 친구들은 조금만 먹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일 화에서는 잘라보고 그랬죠. 그리고 오늘은 텐텐을 한번 봐보십시오. 이렇게 생긴 텐텐입니다. 글자는 이렇게 써있고요. 몸에는 어, 중간인가 뭔가 하는데요. 어쨌든 오늘 텐텐 뉴스였습니다. 그리고 텐텐 뉴스 일 부였는데요. 텐텐 뉴스 이 부는 이제 끝났습니다. 이 부, 일 부였던 건 어, 만화였고요. 지금은 어, 이 화입니다. 이 화는 지금 텐텐 한 건데요. 어, 삼 화는 이제 없고요. 이제 이 화에서 끝나겠습니다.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해주고 쿠키 영상도 있습니다. 그리고 뉴스에서 어, 핵심 한 개가 있습니다. 텐텐은 어, 너무 맛있습니다. 그런데 많이 먹어도 배가 아프고 그런데요. 그러니까 이제 텐텐 뉴스를 끝내겠습니다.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한 개씩 눌러주고요. 오늘 영상은 끝입니다. 쿠키 영상은 나중에 합니다. 알겠죠? 끝! 쿠키 영상. 아, 끝났다. 근데 음, 야, 이건 더 텅 비었네. 음, 그리고 얘 한 개는 있고. 음, 음, 음. 또 먹고 싶은데 몸에 안 좋으니까 안 먹을까? 한 개 더 먹을까? 음. 음, 음, 잘 보여주게 할까나. 그러면 내일은 또 어떻게 하지? 음, 어쨌든 헤헤, 내가 내일 그냥 먹자. 허야, 넌 죽어라. 허야, 내일 될 때까지 이걸 기다릴까? 칼로 자를까? 그래. 잠깐만, 이렇게 하면 더 자르기 쉽겠지. 딱 맞춰서, 야, 좀 잘라줘라. 이야. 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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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, 그런데 이거 내가 먹어야 되잖아. 안 돼! 안 돼! 끝! 구독과 좋아요 한 개씩.